안녕하세요. 오늘은 후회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화를 내어 후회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화를 참지 못해 손해보신적 있으신가요? 여기 징기스칸 이야기 한번 들어보세요. 징기스칸은 사냥을 좋아했습니다. 매를 훈련시켜 사냥을 하던 그들은 항상 매와 함께 했습니다. 하루는 사냥감을 찾아 헤매었지만 아무것도 잡지 못하고 빈손으로 돌아오던 길에 목이 말라 마실 물을 찾았습니다. 마침 징기스칸은 바위 틈을 타고 떨어지는 물줄기를 찾아내어 물을 받기 시작하였습니다. 잔에 가득히 차오르자 징기스칸은 물을 마시려고 하였습니다. 그 순간 징기스칸의 매가 갑자기 날아와 물이 담긴 잔을 낚아채어 버렸습니다. 그 순간 잔에 담긴 물은 고스란히 땅에 쏟아지고 말았습니다. 징기스칸은 화가 났지만 자신이 애지중지하는 매였기에 매도 목이 말라서 그랬거니 했습니다. 땅에 떨어진 잔을 주워 다시 물을 받았습니다. 잔에 물이 차올라 물을 마시려는 순간 또다시 매가 날아와 물잔을 뒤엎었습니다. 그렇게 세 차례나 물 마시는 것을 방해하자 목이 마를 대로 마른 징기스칸은 화가 머리끝까지 치밀었습니다. 아무리 아끼는 매라고 하지만 버릇없는 행동을 용서할 수가 없었습니다. 징기스칸은 참다 못해 차고 있던 칼을 빼어 한 손에 들고 다른 한 손으로 다시 잔에 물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이윽고 다시 잔에 물이 가득 차고 징기스칸이 물잔에 입을 갖다 대는 순간 이번에도 매가 물잔을 낚아채기 위해 날아들었습니다. 징기스칸은 들고 있던 칼로 매를 단칼에 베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괘씸한 놈 같으니 자신이 아끼던 매를 단칼에 베어버린 징기스칸은 죽은 매를 치우면서 물이 흘러내리던 바위 위를 쳐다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는 죽은 독사 한 마리가 빠져서 썩고 있었던 것입니다. 만약 징기스칸이 그 물을 마셨더라면 징기스칸도 목숨을 잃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것을 알고 있었던 매는 물잔을 계속 엎었던 것입니다. 징기스칸은 자신의 죽은 매를 가지고 와서 매의 형상을 떠서 금으로 입힌 다음 양 날개에 각각 이런 문구를 새겼습니다. 매 한쪽 날개에는 분노로 행한 일은 실패하기 마련이다. 그리고 다른 쪽 날개에는 설령 마음에 들지 않는 행동을 할지라도 벗은 여전히 벗이다. 라고 새겼습니다. 이 말은 화가 났을 때는 아무것도 결정하지 말아야 하고 화가 났을 때는 성급히 아무 일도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일상에서 아무것도 아닌 일에 화내보신 적 있으시죠? 순간적으로 참지 못하고 화를 내어 안 좋은 결과를 초래하지는 않으셨나요? 화가 날 때는 조금만 참아보고 조금만 침착하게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후회는 언제나 있기 마련이고 언제 해도 후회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